안녕하십니까, 금밭부동산입니다. 여기는 강진군 강진읍 강진군청 정문 앞에 나와 있습니다. 강진군청에서 터미널 쪽으로 약 500m 내려가면 수익률 좋은 상가하고 그 옆으로 붙어있는 토지 두 건을 소개해 나왔습니다. 일단은 상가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 강진군청 로타리고요. 여기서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해당 토지가 있습니다. 여기서 약 300m 정도 더 내려가면 해당 물건지가 나옵니다. 해당 물건지 앞에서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군청에서 300m 내려왔는데요. 여기서 중심 상가지역, 중심 상업지역 안에 들어있는 그런 상가입니다. 건물은 2층으로 되어 있고요. 뒤쪽에는 큰 넓은 땅, 약 160평짜리가 있습니다. 오른쪽에 가면 군청이 나오고요. 왼쪽에 가면은 터미널. 앞에는 큰 공용 주차장이 있고요. 해당 물건지는 역 근방에 있습니다. 앞으로 가면 금호어울림 아파트가 있고요. 여기는 강진군 강진읍의 중심 상가지역입니다. 각종 숙박시설, 그 다음에 각종 야식, 그 다음에 각종 사무실. 앞에는 지금 강진 공영터미널이 보이고요. 그리고 각종 모텔, 그 다음에 각종 병원. 왼쪽으로 가면 강진군청이나 강진경찰서 들어가고요. 오른쪽은 강주가는 겁니다. 이게는 말 그대로 강진의 충장로네요. 지금 해당 물건은 이 길에 붙어 있습니다.
이불 1층 상가고요. 앞에는 강진군청, 강진경찰서가 있고요. 오른쪽은 강진시장입니다. 그 다음에 아래로 가시면 강진 나가는 길이고요. 강진 해남 가는 길이고, 이쪽 골목에 해당 물건지, 해당 상가, 그 다음에 해당 토지가 있습니다. 오른쪽 건물은 강진 공설 주차장이고요. 2층 남주차장이네요. 도로 폭은 약 2차선 정도 넓게 되어 있고 포장은 최근에 한 것 같습니다. 주 상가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고요. 본 건물에는 상가가 4칸, 실제는 3칸 좀 운영하고 있고요. 상가는 4칸을 지금 상가 3세대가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. 연 수익률이 약 5% 정도로 상당히 좀 잘 나오고 있는 그런 상가 건물입니다. 앞에는 수협은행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각종 상가, 그 다음에 식당, 여기는 상업지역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유흥시설도 있네요. 지금 상가의 주변에 각종 상가나 골목에 배치되어 있는 상권 이불을 보셨는데요. 해당 물건은 바로 이 골목에 대로에 잡혀 있는 그런 상가입니다. 이상 금밭부동산이었습니다.